최고의 손길로 만들어낸 완벽한 편안함과 품격. 벨리코 최고의 수제화 장인 이 공예가들은 하루에 최대 스무 켤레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미끄럼 방지 기술적 용 주방 식당에서 식용유 기름 바닥 물기에서도 완벽한 제동력 석재 맨홀, 철망 바닥 물기에서도 완벽한 제동력 횡단보도의 물가 기름 내에서도 완벽한 제동력, 운동할 때도 발이 미끄러져 발생하는 낙상 및 부상 방지, 최신 자석 수직 진동 충격파 발생기 넉 장자석 수직 진동 충격파란 자기장과 진동을 이용하여 만들어진 수직 충격파입니다. 발바닥에서 자석 진동 수직 충격파가 발생하는 경우 보행에 따라 수직 충격파가 발생하며 이는 전신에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화자 수직 충격파는 발바닥에서 발목, 무릎 및 전신에 효과적으로 미세 충격파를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근육의 혈액순환 개선과 근력 강화, 뼈 밀도 증가 등의 효과가 기대됩니다. 희토류 광물질에서 발산하는 에너지의 힘을 느껴보세요. 희토류 광물질이 발산하는 에너지를 증폭하는 벨리코의 기술 희토류 미네랄 에너지의 긍정적인 효과는 다양합니다. 희토류 광물질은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면역력을 강화하고 세포의 생존력을 높여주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희토류 광물질은 피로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보통 관절통 등의 통증을 완화해주고 스트레스와 불면증에도 도움을 줍니다. 희토류 미네랄 미세한 전자기파를 방출하여 기분을 안정시키고 심신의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최고의 편안함과 안정성, 건강한 감동을 드리는 최고의 기능성 신발을 체험해보세요.